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성의와 성막에 필요한 물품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물품을 자원하는 백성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성막에 필요한 물품을 만들라고 명령하신 삼십일 장 말미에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삼십이 장의 금송아지 사건, 우상을 섬기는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성막을 만드는 일이 중지되었습니다. 이제 그 금송아지 사건을 마무리하고 새롭게 성의, 곧 제사장의 옷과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을 이야기하기 전에 다시 안식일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성의와 성막을 만드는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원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전을 화려하게 꾸미고 여러 가지 행사를 잘 한다 하더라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안식일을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라 하셨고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이날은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셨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일을 하는 자는 죽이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만큼 안식일을 지키는 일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 절에서 십구 절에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여호와께 드릴 것을 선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고, 또한 지혜로운 자들은 와서 성물을 만드는 일에 동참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데, 재능을 주셨는데 자기를 위해서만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는 기쁨으로 드렸다는 말입니다. 성막에 필요한 모든 예물은 모두 기쁨으로 드린, 자원함으로 드린 예물로 충당했는데, 이 예물이 얼마나 많았는지 삼십육 장 오 절 육 절에는 너무나 많은 물건들을 가져와서 물건이 남아 돌아갈 지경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더 이상 가져오지 말 것을 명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은 삼십이 장 이 절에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내어서 가져오라고 명령하고 가지고 온 것과는 아주 대조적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모세가 성막 건축의 총책임자로 훌의 손자인 브살렐을 택하고 조력자로서 오홀리압을 택하여 세웠습니다. 이미 삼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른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브살렐은 훌의 손자인데 그 훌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론과 함께 모세의 팔을 받쳐주었던 사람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이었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한 기술을 주셔서 성막을 만드는 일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 것도 헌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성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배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예배가 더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